어디 갔다 왔어?
그냥 카페 갔다 왔어.
내 마음이.
왜 울어?
왜 이렇게 늦게 와? 어?
뭘 기다리고 있어?
오빠가 데이트를 나갔는데 누구랑 나간지도 알고 들어오지도 않는데 어떻게 신경이 안 쓰여?
응. 아, 나 그리고 좀 방금 들어왔잖아. 어떻게 알고 올라왔어?
지연 언니랑 있었어.
지현?
지연.
근데?
현전이 와서 나왔어.
응. 아니, 민경아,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왜?
현지 누나 방에 있다가 현지 누나가 오니까 이 방으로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둘 내쫓고 나랑 얘기한다는 게 너무 너무 계획적이잖아.
와, 진짜 나 J야.
<laughs> 아니.
<laughs>
저놈의 MBTI 진짜.
아유, 귀여워.
근데 저게 J야.
귀여워.
아, 저게 귀여우면 안 되는데 왜?
야, MBTI 대단하다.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됐네.
와, 나는 MBTI를 저렇게 저 상황에서도 저런 쓴다고?
근데 우리도 할 말 없어졌잖아.
진짜.
그러니까.
그렇구나.
그 와중에 유식 씨도 귀여워한다.
그치. 그러니까. 귀엽고 웃기지.
현지 누나 방에 있다가 현지 누나가 오니까 이 방으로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둘 내쫓고 나랑 얘기한다는 게 너무 너무 계획적이잖아.
와, 진짜 나 J야.
<laughs> 아니.
나는 지금 오빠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 오빠 앞에서 알짱알짱거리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원기 오빠한테 얘기하는 거밖에 없어.
원기 형한테 또 뭔 얘기했어?
원기 오빠, 원기 오빠. 아니, 그러니까 원기 오빠가 제일 편해, 여기서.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왜 편해? 거의 삼촌인데.
원규 삼촌이랑 제일 편해.
<laughs> 원규 형같이 좋은 사람도 없지.
아니, 아무튼 원기 오빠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하다 왔는지 물어봐도 돼?
카페 갔다 왔다고.
그러니까 뭐 했는지.
그냥 브런치 그 빵 같은 거랑 커피 마셨어.
5시간은?
차 타고 멀리 갔어.
오빠가 운전해서?
그럼 뭐 현지가 운전을 해?
왜 현지라 그래? 누나잖아.
현지 누나가 운전해?
뭐 공식 커플 돼서 좋겠네. 오늘 집에 없던 사람 단 2명 부리러. 내가 지금 자존심 부리는 것처럼 느껴져? 혹시?
아니.
그러면.
아, 자존심 부려도 되고 안 부려도 돼.
나는 사실 지금 이 감정에 솔직해지고 싶어. 지금 이 감정에는 오빠랑 다시 만나고 싶어. 오빠를 잡고 싶어.
근데 진짜 솔직하게 나한테 호감을 표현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나도 마음이 열린 거 맞아. 그리고 지금도 마음이 있는 것도 맞고. 사실 지금은 재회 생각보다 그게 더 크긴 해.
내가 지워졌어?
지워졌대.
차라리 여지라도 줘.
여지를 주는 게 더 힘든 거지 너한테.
그런 말들을 들었을 때 내가 상처받을 건 생각을 안 하나?
그러니까 너는 만약에 내가 재회의 마음이 크지 않고 새로운 사람한테 호감이 만약에 가. 그래도 재회를 선택해줬으면 좋겠냐고. 넌 그게 더 큰 상처 아니야 너한테?
배신감이 진짜 너무 크다.
아니 이게 어떻게 배신감이야? 아니 너 어디까지 나를 나쁜 사람 만들고 싶은 거야? 아니 솔직하게 얘기, 그럼 거짓말 쳐줬으면 좋겠어? 내가 언제 너한테 너 듣고 싶은 말 해주고 선의의 거짓말 하고 막 그랬던 적 있어? 난 조금 상처 주더라도 항상 그냥 빈말 없이 얘기했잖아.
그럼 바뀔 생각 있어? 마음이?
지금은 모르겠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머는 언제 얘기하면 되는데? 언제 생각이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오빠.
어.
그럼 데이트 기회가 또 있으면 오빠는 현지 언니랑 나갈 거야? 그 퍼센트가 어떻게 돼?
그걸 어떻게 숫자로 표현을 해?
현지 언니랑 만나면 행복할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나는 그냥 진짜 민경이 말대로 지금 감정에 솔직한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오빠는 다른 사람한테 마음을 열려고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오빠를 붙잡고 있잖아. 붙잡고 있는데도 열리는 거면은 도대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그냥 지금 내 감정에 솔직해야 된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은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오빠가 분명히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텐데 그러면 그 사람이랑 데이트를 하면은 또 마음이 열리겠네?
내가 언제 너가 100% 신경 안 쓰인다 그랬어?
그럼 나 X데이트 해. 그럼 다른 하나는 안 해줄 수 있어?
안 할게.
나 피하지 마. 앞에서 알짱알짱 거릴 거니까. 나 이거 가져가도 돼?
가져가.